오늘 주헌이랑 딱 공항에 왔습니다. 태국으로 오려고. 주헌이가 갑자기 뭐 바디로션 써요? 이러는 거예요. 형 쓰는 거 잘 못 본 거 같아가지고 내가 하나 사주려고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그래? 이 친구 참 멋있는 친구인데? 이렇게 했죠. 그래서 근데 주헌이가 딱 그 매장 직원분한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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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. 제가 아까 마음에 들었다는 그 향 나는 로션을 딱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이거 약간 느낌 오묘하면서 이게 좀 감동도 받으면서 아유, 고맙다 잘 쓸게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또 다른 하나를 옆에 있던 매니저한테 탁 주면서 이거 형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사람 아는 공항 면세점에서 주헌이밖에 안 보이더라고요. 딱 이렇게 건네주고 이래서 주헌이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. 딱 여기까지였으면은 참 좋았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호텔에 와가지고 호텔에 와서 브이앱을 딱 하려고 하는데 주헌이가 아, 뭐 형, 근데 브이앱 할 때 뭐 아까 뭐 바디로션 뭐 <laughs> 바디로션 뭐 얘기 한번 하면 딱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? <laughs> 너무 귀여워 죽어버릴 것 같아요 진짜. 옆에서 바디로션 얘기하니까 막 이렇게 하고 있다가 <laughs> 호텔 얘기하자마자 2017년 통틀어서 최고의 정색을. 진짜 너무 귀여워요. 그 형을 사주려고 하는 그 마음도 너무 귀엽고 너무 고맙고 진짜 이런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. 아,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